네, 어서 오세요. 네. 안, 소리가 안 들려요. 소리가 안 들려요.
예, 여보세요.
네, 입니다. 제가
예. 제가 그냥 여기서 뭐 하는 일이 있는데, 이거 방송은 계속 봅니다.
아, 예, 괜찮습니다. 예, 예.
예, 근데 제 비디오하고 오디오는 꺼놓을게요.
네, 괜찮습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
여기 하신 거 있으면 해주세요, 옆에서.
예, 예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
<laughs> Good morning. 환영합니다.
옆에서 나는 소리가 다 들리네요. 그쵸?
<laughs>
문을 닫아놔야 될 거예요. 옆에서 다 들리.
저는 시애틀에서 지금 현재 있거든요.
시애틀이요?
예, 예. 근데 지금 추워요, 여긴요.
아, 그래요?
예, 아주 그냥 안개도 많이 끼었고, 예.
네.
LA는 뭐 더워서 반팔 입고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이게 패딩 자켓 입어도 아유, 그냥 전기담요 깔고 앉았어요. <laughs>
너무 추워요. 아니,
예. 빨리 집에 가긴 가야 되는데.
집이,
딸네 집에 와서 지금 잡혀 있어요. <laughs>
아, 집은 원래 LA예요?
예, 예.
네.
1교시, 2교시는 많이 advance 됐어요?
아니요, 그러니까 advance라기보다는, 지금 1교시만 들으세요?
지금 현재 1교시만 지금 듣고 있거든요.
아,
근데 가끔 하나 둘은 모르는 게 있지만은 너무 basic이라서 혹시 그래도 저는 이게 그냥 2교시를 가면 너무 껑충 또 뛸까 봐 그냥 처음부터 basic부터 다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그래 한 달 정도 하고 2달 정도 하고 마지막 November에는 2교시를 가보면 어떨까 이제 progress 봐가면서요.
아, 네. 그러니까, 조금 분야를, 영역이 좀 다르죠. 2교시하고 1교시하고 영역이. 예.
예.
근데 뭐, 예.